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의 양은 줄어들고 배만 볼록하게 나오는 일명 올챙이배로 고민이신 분들이 많습니다. 뱃살이 쌓이는 이유는 신진대사가 떨어져 장에서 흡수한 에너지가 사용되지 않고 내장 사이사이 빈 공간에 축적되는 현상 때문인데요. 이로 인한 내장 비만은 각종 성인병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평소 꾸준한 운동과 함께 식습관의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러한 올챙이 배의 원인이 되는 내장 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콩입니다. 건강한 단백질 식품으로 유명한 콩의 꾸준한 섭취는 콜레스테롤의 감소와 함께 내장지방을 제거하는 효과도 좋습니다. 미국 켄터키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콩 제품을 하루 2번 섭취할 경우 콜레스테롤을 9% 감소시킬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콩의 여러 가지 아미노산이 결합되어 만들어진 펩타이드 성분은 지방 흡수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점점 줄어드는 근육 또한 콩의 풍부한 단백질 성분으로 지킬 수 있으니 콩이 함유된 반찬을 매일 드셔서 내장지방은 빼고 근육은 지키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에 포함된 주요 산화방지제인 에피갈로 카테킨 가레이트 성분은 지방을 분해하도록 하는 호르몬 수치를 증가시킵니다. 이 호르몬은 지방을 분해하여 혈류로 방출하고 이를 에너지로 사용될 수 있도록 하는데요. 녹차에 포함된 미량의 카페인은 지방 연소를 돕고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는 등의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 또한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내장지방 제거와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니 하루 한두 잔의 녹차로 건강을 지키는 것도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대추입니다. 대추는 내장지방 감소뿐만 아니라 혈관 비만까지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열매입니다. 대추의 풍부한 칼슘 성분과 식물성 스테롤 성분은 체지방 분해와 혈관 비만 예방에 좋은 영향을 주는데요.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 LDL과 중성지방을 감소시켜 혈관 비만과 고지혈증에 큰 도움을 줍니다. 대추는 하루 20개 이하로 드시는 것이 좋으며 밥이나 차로 만들어 먹는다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를 식단에 추가하면 복부지방 감소 및 잉여지방을 태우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미시간대학교 심혈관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하게 섭취할 경우 복부지방이 감소되며 심장질환 및 대사증후군의 위험인자를 낮출 수 있다고 발표하였는데요. 블루베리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시간 포만감을 유지시켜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폴리페놀 성분은 지방을 태우는 역할을 하므로 샐러드나 주스 등으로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사과입니다. 아삭하고 맛있는 사과는 체중 조절과 내장지방 감소에도 효과가 있는 과일입니다. 사과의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당분을 지방으로 저장하지 않고 배출하도록 도와주는데요. 이러한 작용으로 체내 중성지방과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사과의 펙틴과 우르솔산 역시 지방 수준을 낮춰주고 지방을 태우는 데 도움을 주므로 하루 한두 개의 사과 섭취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내장지방을 태워주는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음식 이외에도 생강, 토마토, 올리브오일 등도 도움이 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음식의 섭취와 함께 꾸준한 신체 활동도 필수이니 운동 또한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